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산 진로 컨설팅의 심산 원장입니다. 오늘은 부자 사주가 따로 있는가? 이 물음에 대한 명쾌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사주 구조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저에게 상담 의뢰를 한 실전 사주명식을 바탕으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화면에 두 개의 사주명식이 있습니다. 위에 있는 사주명식 기사년 경오월 갑인일 경오시, 이 사주명식은 현재 30대 중반의 남자분인데요. 자산이 250억, 일명 부자를 넘어서 갑부라고도 볼 수 있죠. 자, 30대 중반의 남자분이 어떻게 해서 자수성가를 해서 250억대의 부자가 됐을까요? 그리고 부자 사주는 따로 있는가? 요 사주, 실제 컨설팅을 했던 사주 명식과 또 하나의 사주가 아래에 있는데요. 임신년, 병오월, 갑진일, 정묘시. 아래에 있는 사주명식은 가천대학교 이길여 총장님의 사주명식입니다. 잘 아시죠? 길병원 재단 이사장님인데 가천대 이길여 총장님은 1932년생입니다. 우리 나이로 92세가 되시죠. 동안 미모를 가지고 있는데, 동안 외모를 가지고 있는데 92세인데도 불구하고 60대, 뭐 5, 60대, 60, 70대 이런 동안 피부, 동안 외모를 가지고 아주 존경을 한 몸에 받는 뭐 부자 갑부를 넘어서 거의 학원 재벌, 병원 재벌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이렇게 성공할 수 있을까요? 공통적으로 부자나 갑부나 재벌이 되는 구조는 무엇인가 사주명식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선 위 사주명식 250억의 30대 중반의 남자. 자, 사주를 보겠습니다. 지금 대운은 정묘대운인데요. 윗분. 그 다음에 다음 대운은 병인대운입니다. 올해 35세가 되는데요. 자, 우선 부자가 되려면 격과 용신, 격과 용신이 통근, 튼튼해야 된다. 위의 사주의 격을 보겠습니다. 오중 기토가 투관이 됐지요. 어디로 투관이 됐습니까? 연천간으로 투관된 정재격이지요.
이 격이 어떻습니까? 튼튼해지요. 사화라고 하는 제왕지, 오화라고 하는 건록지의 뿌리를, 통근을 하고 있다. 시지에도 건록지, 건록지, 제왕지. 이와 같이 이 기토가 굉장히 튼튼하지. 남자나 여자나 이 사주에서 이 기토 정재라고 하는 것이 재물입니다. 돈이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격이 정재격이면서 대단히 튼튼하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이 정재와 일간이, 일간과 정재가 갑기합을 하고 있습니다. 갑기합이 뭡니까? 일간이 이 당사자가 기토, 정재와 합을 하고 있다는 것은 근검절약, 돈을 목숨과 같이 소중히 여긴다라는 겁니다. 함부로 쓰지 않는 사람이 이렇게 재성, 정재와 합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근검절약이 몸에 배어야 된다. 격이 튼튼하고 갑기합을 하고 있다. 하지만 이 사주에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격용에서 격은 튼튼한데 용신이 없지요. 자, 월지가 상관이면은 인성이 용신입니다. 억부용신은 인성, 인성이면 수가 되지요. 수인성, 수가 없지요. 수인성이 지장간 어디에도 없다. 두 번째, 조후용신은 사오미월 뜨거울 때 태어났기 때문에 조후용신도 수가 되고 억부용신도 수가 되고 격국용신도 수가 됩니다. 아, 격국용신은 화가 되지요. 재격은 상관생재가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일단은 격용에서 격국용신은 확실한데 조후용신과 억부용신이 불분명하다. 그래서 격국용신, 사회생활이나 사업을 할 때는 이 정재격은 식신이나 상관이 오게 되면 발복을 합니다. 이렇게 식신상관 대운이 오면 발복을 합니다. 그래서 젊은 나이에 30대 중반에 250억이라고 하는 큰 부자, 부를 창출했는데, 자, 단점은 악셀에다 출력은 잘 되는데 목생화, 목생화, 목생화로 식상 출력을 잘 되는데 입력이 되지 않는다. 브레이크가 없다. 수, 인성이 없다. 이러한 경우는 잘못하면, 사업을 잘못 벌리면 손재수, 사기를 당할 수 있다. 금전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이것이 상관격의 수용신이 없는 경우입니다.
다만 이 세 번째 부자가 되는 사주는 식상생재가 원활히 됩니다. 식상생재. 식신생재가 되는 경우도 있고 상관생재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와 같이 식신생재, 이와 같이 상관생재, 식상생재가 원활히 되지. 식상생재가 원활히 된다는 것은 돈 냄새를 잘 맡는다. 돈이 되는 길목을 미리 지키고 있을 정도로 돈에 대한 탁월한 감각이 있다. 재테크 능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식상생재만 되면 일반 사업가인데 상관생재, 식상생재가 모두 되게 되면 재테크, 어떤 사업을 하도 큰 재물을 창출해내는데 매우 좋습니다. 그 다음에 목화통명이죠. 목화통명사주가 됩니다. 갑목일간에 오화가 두 개가 있고 사화가 있으면 목화식신, 목화상관, 목화상관, 일명 목화통명, 목화상관격이라고 합니다. 목화통명이나 이렇게 목화상관격이 되게 되면 어떻습니까? 언변술도 좋고 두뇌 회전 능력이 천재적입니다. 상당히 빠르다. 예, 재테크에 대한 능력이 정광석과 같다. 돈이 되는 것을 바로 알게 됩니다. 예. 자, 주의할 점은 이렇게 상관이 강하지요. 식신상관이 강한 사람은 정관운이 올 때 큰 사건, 사고, 관재수를 당하게 됩니다. 정관이라고 하는 것은 유금이 올 때, 대운, 세운, 월운에서 유금이 올 때, 대운에서는 상관운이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운에서는 오지요. 12년 만에 한 번. 예, 기유년 같은데 2029년 앞으로 6년 후에 위기가 한 번 옵니다. 2029년. 그 다음에 매년 9월달, 6월이 양력 9월 8일부터 10월 7일까지지요. 이분은 매년 9월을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아무리 큰 돈도 무인성 사주는 예, 이 계약을 잘못해서 예, 큰 낭패를 볼 수가 있다. 이런 점을 이제 상담을 하면서 알려드렸는데 조심해야 될 것. 잘 나갈 때 조심을 해야 됩니다. 젊은 나이에 250억을 벌었다는 것은 그만큼 기운이 있고 역량이 있고 내공이 있는데 그만큼 사기수나 손재수를 조심해야 됩니다. 물론 관성이 튼튼하기 때문에 사중 경금에 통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웬만해서는 사기를 당하지 않는데 머리가 좋기 때문에 두뇌 회전 능력이 예. 자, 이제 내년 후년에 대운이 바뀝니다. 정묘대운에서 병인대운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갑목이 식신 상관대운에서 식신운으로 바뀝니다.
자, 대운에서 식신대운에서 상관대운, 상관대운에서 식신대운으로 대운이 바뀝니다. 이러면 직업도 변화 변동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지금까지 무엇을 해서 돈을 벌었느냐? 자, 이분은 강점지능을 활용한 태양광 사업에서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이 오화가 태양광이죠. 사화, 사호방국을 짜고 있고, 그래서 본인 사주에서 강점지능, 강한 것이 진로 직업적성인데 이분은 강한 화를 활용해서 용신을 활용한 게 아니라 용신은 없지요. 수용신이 없지요. 그래서 강점지능인 화를 사용해 태양광. 그리고 농업 쪽. 보통 사람들이 젊은 나이에 농업 쪽에 신경을 안 쓰는데 이분은 농업의 재배와 직접 뭐 야채라든가 특용작물을 재배해서 팔고, 그리고 농업 유통업을 했습니다. 농업 재배, 농업 유통업, 그 다음에 태양광. 이걸로 단기간에 250억, 젊은 나이에 큰 부자가 됐다. 그러니까 사주를 뜯어보면 그만큼 부자가 될 수 있는 요인이 반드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조심해야 될 사건, 사고, 관재수, 상관, 경관, 위화백단 이런 걸 조심하면 되고. 그래서 이거 대운이 바뀔 때는 계속 이 사주는 태양광 사업만 하면 안 됩니다. 태양광 산업, 농업 재배에서 그러면 어떤 사업을 하면 되느냐? 저에게 자문을, 컨설팅을 의뢰했습니다. 이 사업에서 다른 사업을 하고 싶은데 어떤 사업? 그러면 상관과 식상, 식상대운이죠. 식상대운에는 언변술을 활용하는 직업을 가져라. 교육이라든가 어떤 교육, 그 다음에 상담이라든가 컨설팅이라든가 어떤 콘텐츠를 가지고 컨설팅을 하는 것. 그 중에서 구체적으로 부동산. 자, 이 상관생재, 식신생재는 주식과 부동산도 능합니다. 그래서 태양광이라든가 농업, 재배, 유통에서는 손을 떼고 올해나 내년, 늦어도 후년까지. 대운이 2025년에 바뀝니다. 올해가 2023년. 그러면 2년 후에 대운이 바뀌기 때문에 서서히 태양광 사업과 농업, 재배, 유통은 2년 안에 정리를 하셔요. 그러면서 부동산과 부동산 중에 상관이 강하니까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일기 신도시, 일기, 분당, 일산, 평촌, 산본, 중동 이와 같은 일기 신도시가 보통 30여 년이 흘렀지요. 이렇게 상관이 있는 곳은 오래된 땅, 오래된 건물, 오래된 상가, 오래된 오피스텔 이런 쪽으로 부동산 개발 사업을 하면 큰 돈 250억에서 뭐 2,500억도 벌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렸는데 부동산 교육도 하고 재테크 교육도 하면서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이렇게 화가 강하고 목화통명은 유튜브를 해도 굉장히 잘합니다. 예, 상당히 이제 영상도 빠르고 두뇌도 빠르고 두뇌가 벤처의 머리를 가지고 있다. 아주 기분 좋게 상담을 했던, 예? 그러면서 이렇게 젊은 나이에 뭐 수백억대의 이 재력이 번 사람은 상담을 하다 보면 내공이 느껴지고 에너지, 자신의 단점을 알고자 그리고 그 단점을 보완하고자 부단히 노력하고 그래서 이제 저에게 두세 차례 상담을 정기적으로 이렇게 1년에 한 번 정도씩 이제 하고 있는 이러한 아주 인텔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아래 사주를 보겠습니다. 가천대학교 이길여 총장님 92세. 자, 보겠습니다. 오중 정화와 병화가 다 떴지요. 역시 상관격입니다. 자, 이 사주가 상관격입니다. 위의 사주는 정재격, 밑에 사주는 상관격. 그러면 이분은 부자나 갑부를 떠나서 거의 재벌이지요. 가천대학교와 가천대 길병원을 모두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분 같은 경우는 경인일보 회장이기도 하죠. 예, 이길여 총장 하면은 1932년 출생인데 전라북도 군산 이리라고 했지. 옛날에는 전라북도의 그 이리중학교 2학년 때 벌써 3학년들의 월반을 해서 수업했을 만큼 천재적인 그 정도로 공부를 잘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서울대 의학과를 졸업하고, 예, 일본 니혼대학교, 예, 니혼대학교의 의학 박사학위까지 그 옛날에, 예, 올해 92세인데, 예, 그 당시에 서울대 의대를 나오고 일본 니혼대학교 대학원의 의학 박사학위까지를 받았죠. 아직 미혼입니다. 결혼을 하지 않았다. 왜냐? 갑목일간의 갑진일주의 관성, 요게 관성인데 금생수 화극금으로 관성이 고립돼 있지요. 이분이 결혼을 했으면 이 배우자 관계는 소원했을 것이다. 갈등과 불화가 있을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분은 결혼과 남자보다는 일, 식신이라든가 편인, 공부, 이것이 바로 서울대 의학과를 갔던 원동력. 편인이 신금, 장생지 위에 있지요. 금생수. 그래서 공부도 잘했고, 그 다음에 목화통명, 목화식신, 목화상관, 목화상관, 위에도 목화상관, 목화상관. 그러니까 목화통명, 목화상관격은 두뇌가 굉장히 천재적입니다. 상당히 빠르지요. 그 다음에 상관도 있고 편인도 있으니까 더더욱 순간적인 판단력도 좋고, 예.
그 다음에 격도 튼튼하고 용신도 5월생이니까 용신이 임수지요. 용신도 튼튼하지요. 신중임수라든가 진중계수에 통근을 하고 있으니까 격과 용신이 튼튼하면서 일간까지 갑목이 묘목이라고 하는 제왕지에 통근을 하고 있으니까 신앙식 제왕. 그러니까 식상생, 상관생재, 식상생재가 원활하게 월 1에서 식상생재가 되고 있지요. 여기도 식신생재, 상관생재, 여기도 식신생재, 상관생재, 상관생재, 여기는 상관태인까지 돼 있지요. 이러니까 여기는 그야말로 위에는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라면 여기는 브레이크가 완전하게 장착된 그야말로 안전한, 예. 자, 이 가천대학교의 가천이라고 하는 것은 이길여 박사, 이길여 총장님의 호가 가천입니다. 아름다울 가짜에다 샘천자. 예. 아름다움이 샘물처럼 솟아나다. 아름답게. 그래서 가천대학교, 가천 이길여, 가천 이길여. 아주 호도 아주 멋진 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주 건강한데요. 지금도 92세인데 본인의 이를 가지고 있다. 치아가 건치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아주 임플란트를 하지 않고 거의 이제 이런 경우는 제가 볼 때 100세가 아니라 뭐 110세, 120세까지도 아주 건강하게, 왜? 날마다 하루도 빼놓지 않고 매일 1시간 이상씩 걷기 운동을 하는, 즉 산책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분 위에는 아직 미완의 안성이지만 아래 같은 경우는 지금 사회의 존경을 받고 있지요. 예, 기부라든가 장학재단이라든가 사회의 그늘진 곳에 그야말로 많은 좋은 일을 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요즘에 진정한 의사가 부족한데 이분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진정한 의사이면서 존경받는 교육자, 가천대학교 총장, 길병원 재단이사장. 그 이유는 이분 같은 경우는 사적인 마인드가 아니라 공적인 마인드로, 즉 널리 사람과 사회를 이롭게 하겠다라는 그야말로 슈바이처 박사의 홍익이념과도 같은 이런 것을 몸소 실천하는 여장부입니다. 대인입니다. 예, 체구는 작아도 그야말로 에너지가 넘치지요. 예. 그래서 이런 부자, 갑부, 재벌 사주를 이렇게 한번 분석하고 나면 저도 많은 힘을 얻게 됩니다. 예, 이렇게 대화를 나눈 것 같이 사주는 그냥 글자풀이가 아니라 이 사주 명식을 보면서 온몸으로 이 물상을, 예, 느낌, 감각을 서로서로 주고받는 순환상생이 된 이런 풀이를 해야 됩니다.
자, 잠깐 그 공지사항을 안내를 해드리고 마치겠는데요. 자, 제 강의가 여기가 이제 경기도 군포시인데요. 심산 멘토의 명리적성학 현장에서 이렇게 강의를 듣고 싶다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직접 오셔가지고 예, 질의응답을 하면서 본인 사주라든가 가족 사주, 아니면 친척이라든가 친구라든가 지인이라든가 배우자라든가 남친이라든가 여친이라든가. 그래서 여기 저하고 인연이 돼서 1년 정도만 배우면 거의 50명 정도, 자기 주변에 50명 정도의 사주는 수업 시간에 이와 같이 이제 의뢰하면 본인이 의뢰하고 수강생들이 이제 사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러면 일단 본인의 궁금한 사항을 묻고 제가 이렇게 대답하는, 지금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일방적으로 이제 제가 상담한 사례를 찍는데, 실전 주중반 주말반 수업 때는 수강생이 묻고 제가 대답하는 즉문즉설 질의응답식 강의로 진행이 됩니다. 이런 강의를 이제 듣고 싶은 분은, 예, 여기 경기도 군포시인데 현장 강의, 주중반, 주말반, 주 1회반 150분 강의, 주 1회 2시간 반 강의인데요. 직접 오셔가지고 하면 아주 효력도 있고 에너지 기운, 맑은 기운도 받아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현장 강의를 오셔가지고 예, 이렇게 수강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경기도 군포시인데 거리상 직접 오기가 힘드신 분은 동영상 강의로 수강하시면 됩니다. 동영상 강의로 수강하시면 이런 일반 동영상 외에 실질적으로 주중반 주말반에서 제가 이렇게 질의응답식으로 수강생과 묻고 대답하는 이 생생한 강의를 그대로 녹화해가지고 모든 현장 강의를 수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 유료 동영상 강의는 심산 진로 컨설팅 다음 카페에 가입해서 거기서 이제 등록을 하시면 이제 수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동영상뿐만 아니라 이론, 초급, 중급, 고급 진로적성, 체계적인 이론 강의 플러스 현장 강의 동영상 외에도 1000개 정도 되는 초중고급 진로적성 특강 동영상 천강좌의 이론이라든가 실제를 모두 수강해서 실력이 일취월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밖에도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시는 분은 유튜브 심산진로 컨설팅 유튜브의 멤버십 강의에 MVP 특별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여기에서 제가 강의하는 현장 강의 그대로, 예, 이번 주부터 이제 그 현장 강의를 그대로 녹화해서 멤버십 MVP 특별 회원은 그대로 수강하실 수가 있습니다.
멤버십 강의는 저에게 신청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유튜브에서 구글, 유튜브 이제 구글에 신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멤버십 강의를 들어도 이제 MVP 회원이 되면 동영상 외에 일반 동영상도 뭐 1, 200강좌 지속적으로 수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온오프라인 강의라든가 이런 강의뿐만 아니라 사주진로 상담, 이와 같은 뭐 재물운이라든가 배우자운이라든가 자녀의 진로 직업적성, 뭐 입시운, 합격운이라든가 직업 때문에 고민하는 분, 아니면 남녀궁합이라든가 상담, 이렇게 강의나 상담 이렇게 신청하실 분은 우측 상단에 제 연락처가 있으니까 일단 제가 바쁜 관계로 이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도 되고, 일단 문자를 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유튜브 동영상 맨 아래, 유튜브 동영상 제 동영상 아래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심산진로 컨설팅 동영상 맨 아래 제목 아래 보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상담이나 강의 신청 방법과 뭐 상담료라든가 수강료 등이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이제 우측 제 연락처로 일단 문자 연락을 주시면 제가 시간 나는 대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심산멘토의 부자 사주가 따로 있는가, 여기에 대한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